최근에 이제 그 리사 제노바라는 분이 계신데 이분이 또 신경과학 박사예요.
네.
기억과 이제 뭐 이런 망각에 대한 책을 많이 쓰시는데 이분이 이제 테드라는 토크가 있잖아요. 강연 시리즈.
아, 네, 네.
거기에 나와서 이제 한 것인데 거기 보면 이런, 만약 당신이 85세까지 살아 있다면 둘 중에 하나다. 알츠하이머거나 그러니까 치매거나 아니면 그를 돌보는 사람일 것이다.
아.
알츠하이머는 비교적 이제 근대에 발견된 질병입니다. 그래가지고 그분 얘기를 좀 하고 싶은데 독일의 그 프랑크푸르트 근처에 아우구스테 디라는 어떤 여성이 있어요. 51세 여성이에요.
네.
이 여성이 1901년에 갑자기 남편을 간통으로 고소해요. 근데 남편은 이제 칼이라는 사람인데요.
아주 칼 같은 분이죠. 아주 칼 같은 분이죠.
예. <laughs> 아는 분인 줄 알았어요. 철도회사에서 일하는 칼 같은 분이셨는데 이 칼은 근데 어쨌든 <laughs> 근데 이분이 아내로부터 엉뚱한 고소를 당했잖아요. 보니까 아내 행동이 이상한 거예요. 자꾸 잊어버리고 요리도 못하고 자꾸 실수하고 예를 들면 냄비 태워 먹고 사람들을 의심하고 막 이런 일들이 생긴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정신병원을 찾아갑니다. 프랑크푸르트 정신병원을 찾아가요. 그 담당 의사가 알츠하이머예요.
아, 의사 이름이에요?
알츠하이머 박사. 예. 그래서 알츠하이머 박사가 이 사람을 이제 진찰하기 시작했는데 처음 왔을 때 알츠하이머 박사하고 문답을 하거든요.
네.
지금 뭐 드세요? 그러면 예를 들어 밤을 먹고 있는데도 뭐 시금치라고 말한다거나 계속 질문하는데 여섯 번째 줄 가면은 이분이 굉장히 중요한 말을 해요. 저는 저 자신을 잃어버렸어요. 이렇게 얘기해요. 그 뒤로 계속 그 말을 해요. 나는 나 자신을 잃어버렸다고. 그냥 특이하다고 본 거죠. 51세 여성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다니.
젊은데 아직.
상대적으로 젊은데.
네.
그래가지고는 뭐 계속 자기 이제 연구하고 관찰하고 진찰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이 병원이 비싼 거예요. 노동자 그 가정에서는. 남편이 이제 뭐 집도 팔고 뭐 이렇게 해갖고 입원비를 대려고 노력하다가 계속 끝이 없잖아요.
네.
이 병은. 그래서 이제 그만 퇴원시키겠다 그러니까 알츠하이머 박사가 우리 병원에서 책임을 질 테니까 대신에 사망한 뒤에 뇌를 우리 쪽에 기증해달라. 우리가 부검하겠다.
네.
이제 계속해서 치료를 하죠. 치료하고 관찰하지만 나중에는 뭐 굉장히 심해져요. 예를 들면 대소변도 못 가리고 막 심해져서 불과 한 56세쯤 되면 사망을 합니다.
네.
그래서 뇌를 부검하게 되고 해보니까 상대적으로 젊은 사람의 뇌에서 볼 수 없는 현상들이 막 발견. 뇌가 일단 그냥 쪼그라들어 있어요.
아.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이런 노화를 겪은 뇌와 알츠하이머를 겪은 뇌를 보면 확연히 달라요.
네.
그래가지고 그걸 학계에 보고하게 되고 그래서 학계에서 이제 그걸 처음으로 늙음의 자연, 노화의 자연스러운 과정이 아니라 질병일 수 있다고 이제 판단을 했대요.
알츠하이머와 치매는 동의어인가요?
아니에요.
근데 지금 알츠하이머는 이 dementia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빈도를 갖는 한 파트예요.
그러니까 술 많이 먹어서도 치매가 올 수 있는 거잖아요.
올 수 있고 교통사고로도 올 수 있고 혈관 뭐 뇌졸중으로도 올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있어요. Dementia 증상을 보이는 것 중에 대부분이 노인성에서는 알츠하이머 dementia 이렇게 되는데
왜 아직까지 그 말씀하신 대로 본질적인 진보가 이루어지지 않은 건가요? 알츠하이머 관련해서.
실은 이건 나이를 먹으면서 세포는 재생도 되고 또 파괴도 되고 그러잖아요.
네. 네.
실은. 근데 유일하게 신경세포는 재생이 안 돼요. 노화의 과정에서 서서히 파괴는 돼가죠.
네.
뇌세포는 다시는 재생이 안 되니까. 결국 이걸 멈추게 하거나 더디게 가는 방법밖에 없는데 이걸 멈추게 하는 것은 노화를 멈출 수 있다는 거예요.
아, 그렇죠.
그렇죠? 더디게 하는 건 노화를 더디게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현대과학의 <laughs> 마지막 숙제죠, 실은.
우리나라도 제가 아까 통계 말씀드렸지만 10년 동안에 224%가 늘어났다는 것은 앞으로 굉장히 기하급수적으로 늘 수 있다는 걸 의미하고 수명은 점점 길어지니까요. 그리고 자료를 보면 미국에서 정부와 기관들이 암의 치료와 예방에 투입하고 있는 예산의 10% 정도만 이제 알츠하이머 치료에 투입하고 있거든요.
이쪽으로. 예.
그리고 미국에서 자료를 봐도 암 환자를 케어하는 것보다 이 알츠하이머를 비롯한 치매 환자를 케어하는데 훨씬 더 많은 비용이 들어가요. 예, 이걸 자연스러운 노화로 봐서는 안 된다. 이것은 분명히 질병이고 좀 더 우리가 신경을 써서 이걸 찾아야 된다. 찾아낼 수 있다고 믿어야 된다. 저는 분명히 믿는 사람들이 어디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제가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많은 사람들이 치매를 자꾸 기억의 문제로만 생각하세요.
네, 그렇죠.
아, 그렇죠.
과거의 기억을 잃는다고 생각하잖아요. 과거를 잃는다고 생각하는데 가장 먼저 잃어버리는 건 미래예요.
멈춘 거죠. 끝이죠, 뭐.
예.
뭘 해야 할지를 몰라요. 뭘 하려고 했는지를 몰라요.
아.
계획을 세울 수도 없고 내가 여기 왜 들어왔지? 내가 오늘 저녁에 뭘 하기로 했는데 안 해요. 이렇게 되기 때문에 미래가 없어지는 거예요.
음.
그 치매를 기억의 문제로 저희가 인식하게 된 건 미디어의 영향이 큰 것 같아요.
그럴 수 있어요.
왜 자기 뭐 아버지를 못 알아보고 아들을 못 알아보고
네. 그 주변 사람에게 큰 충격이어서 그런 건데 저는 근데 좀 관점을 바꿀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는 게 그 알츠하이머나 이런 다른 치매를 겪는 분들의 내면에 좀 집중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네, 그런
그들은 기억의 문제보다 이제 저는 감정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기억을 잃어도 감정은 있거든요.
네.
그들이 늘 겪는 문제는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늘 집이 아닌 엉뚱한 곳에 끌려와 있다고 생각하고 정말 끝없는 불안과 두려움.
그렇죠.
근데 그들이 가장 강렬하게 느끼는 감정이 뭐냐면 집에 가고 싶다는 거예요. 우리가 좀 힘든 일이 있거나 좀 고통스러운 일이 있으면 빨리 집에 가고 싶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네.
집에 가고자 한다는 열망, 욕망 이런 것은 욕구는 인간의 굉장히 원초적인 건데 이들은 거의 한 길게는 8년에서 10년 동안 낯선 곳에 이유 없이 와 있다고 생각하고 이들이 겪는 어떤 감정적 고통이나 이런 걸 좀 생각했으면 좋겠고, 제가 여기 가장 대표적인 예로 늘 드는 게 그런 거예요.
네.
가짜 정류장이라고.
네.
독일의 뒤셀도르프의 한 요양원에서 노인들이 있는 요양원이죠.
네.
요양원에서 가짜 버스 정류장을 만들어요. 많이 행방불명되는 게 치매 노인들이 이 집에 가고 싶잖아요, 노인들이.
아, 네.
그래서 왜 자꾸 집을 나가시지 않는데 그 집은 자식들에겐 집이지만 그분은 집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집이 아닌 거죠. 더 이상 집이 아닌 거죠.
그래서 진짜 집에 가겠다고 나섰는데 갈 수가 없죠. 요양원에서도 그런 일이 일어나니까 그 가짜 버스 정류장을 만들면 이분들이 헤매다가 버스 정류장에 가서 앉아 있어요.
네.
그러면 요양원 직원이 가서
Did you ever take a bus? Have you ever taken a bus?
아, 오늘 버스가 좀 안 오는 것 같은데 잠깐 들어가셨다가 나중에 다시 나오자고.
오.
그러면 그분들이 들어가요, 순순히.
네.
일단 한번 가려고는 했잖아요, 집에.
네네.
그리고 왜 나왔는지도 좀 잊어버린 분들이 많이 있고 돌아가서 주무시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성공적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유럽 전역에 이 그 시니어 요양원들의 이게 생겼어요.
다시 알츠하이머 얘기로 돌아가자면 김영하 작가님이 또 알츠하이머로 소설을 쓰셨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옛날에 하나 썼죠.
살인자의 기억법. 네.
2013년에 살인자 기억법 쓰고 계속 저는 기억의 문제에 좀 관심이 많이 있었어요.
네.
그 살인자의 기억법이라는 소설이 아마 말씀하신 것처럼 알츠하이머 환자 자체에 집중한 소설이어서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 작중 인물 자체가 자기가 환자인데 환자인지를 모르는 상태로 엄청난 기술을 <laughs> 갖고 있는 사람인 거죠. 그래서 그 기술을 자꾸 사용하고 다니잖아요. 그리고 기억을 못하고. 그게 되게 신선한 내용이었어요.
저는 그 소설 보면서 이제 기억과 나라는 어떤 자아의 관계를 한번 생각해보게 됐는데, 내가 24시간 보는 모든 것을 다 보는 걸 다 기록하고 다 데이터를 남겨서 이걸 몽땅 다 저장해 놓으면 이게 나일까?
예. 음.
이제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어요. 이렇게 레코딩된 모든 요 데이터의 총합이 나하고 얼마나 다를까 생각해 봤는데 제 생각은 결국 내가 아니라는 거였어요.
네네. 네.
왜냐하면 그 망각이라는 것이 물론 이것이 이제 질병이 되면 참 끔찍한 일이지만 이건 사실 영화 감독님이 더 잘하실 텐데 영화 필름으로 찍은 그 필름의 전체 모든 찍은 양은 영화가 아니라 영화를 어떻게 편집하는지가 그 영화가 어떤 것이 되는지 결정하는 것처럼 사실은 편집된 그 나의 인지가 나지 내가
그렇죠.
그럼요.
본 것이 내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촬영이 반이고 편집이 반이다. 보통 이렇게 얘기를 편집의 마술 그런 얘기들도 있고 어떻게 편집하느냐에 따라서 영화가 180도 달라지고 느낌 자체가 너무 달라지게 되니까.
네. 네.
그러니까 사실은 망각에 우리 자아가 있는 거예요. 보는 것에 자아가 있는 게 아니라 기억에 내가 있는 게 아니라.
그 유명한 사례가 있어요. 어떤 수녀원에서 그 사례들 들어보셨을지 모르겠는데 수녀님들이 돌아가시면 이제 다 부검을 했대요.
음.
굉장히 많은 수녀님들이 멀쩡해 보이셨던 수녀님들이 이제 뇌를 열어보니까 거기에는 알츠하이머가 진행되고 있는 분들이 꽤 많았대요. 그랬는데 그럼 이분들은 왜 기도문 같은 것도 잘 외우시고 식사하시는데 문제도 없고 그러다가 돌아가셨지 봤더니 그 뇌라는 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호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신경세포가 죽긴 하지만 우회로를 계속 찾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뇌에 어떤 스트로크나 충격을 받더라도 처음에는 뭐 기억을 못 하더라도 복원하잖아요.
네.
뇌가 다른 경로로 신경세포들이 뉴런들이 이어지는데 뭐 어떻게 복원하게 됐나 이제 가설이죠.
네.
아직 정확한 원인은 모르니까. 그러니까 활발한 사회활동. 그러니까 수녀원이라는 데가 사회활동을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밥도 같이 먹어야 되고 늦잠 잘 수 없고 규칙적인 생활을 해야 되고 대화를 해야 되고.
혼자 늦잠 잘 수도 없고. 그 여기서 갑자기 궁금한 거는 만약에 여기 계신 선생님들이 알츠하이머 진단을 받았다. 그렇게 가정해 봤을 때 가장 먼저 하실 일이 뭘까요? 어떤 걸 할 것 같으세요?
저는 일기는 아니지만 기록을 남길 것 같은데, 예, 그러니까 전 옛날에 이 목 디스크가 한번 와가지고 한 1년 가까이 고생한 적이 있었어요. 그때 그때 보니까 이게 아픈 통증이 언제나 오는 것도 아니고 왔다 갔다 하기도 하고
음. 네.
네.
어떤 상황에 따라 달라지기도 하고 해서 이거를 이제 기록을 남기겠다는 생각을 해서 통증을 이제 0부터 10까지 정량화한 다음에 오늘은 통증이 5인데 뭐 이렇고 <laughs> 아니 그러니까
웬디.
물리학스럽네요.
관찰하셨어요.
네.
이게 진짜 아프면은 자기가 어떻게든 길을 찾아야 되거든요. 이거 오랫동안 썼더니 나중에는 이제 이 기록에 의해서 패턴이 보이니까 그 예측 가능해지면 좀 덜 두려워져요, 사람이.
네. 아, 예.
그래서 이제 어떤 그런 기록을 남길 것 같아요.
이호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저는 뭐 이렇게 이제 알츠하이머가 됐던 뭐가 됐던 결국 어떤 이별이라는 개념이죠. 저의 상황에서 그런 때는 남겨진 사람한테 저희 부존재가 어떤 짐이 되지 않도록 그런 것만 리스트를 좀 해서 놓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편안하게 좀 그냥 오는 대로 맞닥뜨릴 것 같아요. 저는.
네. 저는 사과를 할 것 같아요. 저는 그 미안했던 사람들한테.
아.
그 나중에 못 할 수 있으니까 좀 사실 사과 안 하고 지나간 적 많거든요.
예.
뭐 잘못하고.
예.
좀 잘못한 일들이 많을 때 그걸 잊어버릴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 사과를 좀 하고 싶어요.
예. 아, 그 사람이 기억하고 있던 기억하지 않고 있던.
안 왔던.
네, 제가 아까 뭐 살인자의 기억법 나왔지만 살인자 기억법을 2013년에 썼는데 그랬기 때문에 그 알츠하이머 증세에 대해서 잘 알게 됐거든요.
예.
네, 네.
그래서 제가 그로부터 한 몇 년 지나지 않아서 그 제 주변의 어른들의 어떤 알츠하이머 증세가 왔을 때 제가 제일 먼저 알았어요. 제일 먼저 알았고 그래서 이제 그 처음에 말씀하신 것처럼 다 거부해요.
네. 음.
음.
그러니까 병원에도 일단 안 가려고 그러시고 그러니까 이걸 납득시키는 게 너무 어려워요.
음. 음.
그래서 어느 정도 좀 정신이 좀 더 있었을 때 웬디 미첼의 초기 같은 그런 시기에 있었다면 뭘 하셨을까 좀 생각해 본 적이 있어요.
네. 네.
그렇게 막 거부하고 막 부인하고 막 그러지 않고 좀 주변을 잘 정리하셨을 것 같고 감정적인 것들을 많이 처리하셨을 것 같다. 왜냐하면 평소에는 좋은 분들이셨으니까요. 좋은 분들이셨는데 다행히 이제 그 뭐 제 주변에 어떤 어른은 그 정신이 남아 있을 때 그러니까 그러셨대요.
예, 예.
그 자식이죠, 자식에게 뭐 사실 고맙다, 미안하다, 네가 참 애썼다 그런 말을 남기시고 돌아가셨는데
근데 원래 사람들이 이렇게 죽음의 직면에서는 놀랍게도 대부분의 사람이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뭔가 악담을 하거나 안 좋은 생각을 하거나 뭔가 이렇게 자신의 어떤 이기적인 생각들보다는 사랑의 말을 다 남기게 된다는데, 그래서 그때 그 세월호 때도 그랬고 그다음에 9.11 때도 그랬고 마지막으로
네.
마지막 모습. 예.
남겨놓은 그 메시지나 마지막 음성을 다 보면은 하나같이 미안하다는 말과 사랑한다는 말로만 꽉 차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참 인간이
참 뻔한 말이지만 평소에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laughs> 왜 꼭 죽기 전까지 남겨두나요?